예, 모시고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천도교 2세 교주이신 해월 신사께서 다시 개벽의 새로운 세상을 열기 위해서 풍찬노숙의 고초를 마다하지 않으시고 평생을 노력하시다가 좌도 난종률로 한성 감옥에서 순도하신 지 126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해월 신사께서는 33세 동학에 입도하셔서 독공 수련을 하시다가 4년 후인 37세가 되었을 때 수운 대신사로부터 동학의 도통을 전수받으셨습니다. 대신사 순도 당시에는 동학 도인의 수가 불과 수천 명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대신사 순도 후에 꺼져가던 동학의 불씨를 해월 신사께서 다시 살려내서 해월 신사 말기에는 수십만 명에 달하는 동학도인을 양성해 내셨습니다. 불과 30여 년 동안에 무려 100배가 넘는 교세의 확장을 이루어내셨던 것입니다. 당시에는 관의 탄압이 극심했던 터라 숨어서 포독을 해야 하는 악조건이었지만 해월 신사께서는 기적 같은 결과를 이루어내신 것입니다. 교세가 크게 위축되어 있는 지금 시점에서 우리는 해월 신사의 포독 방법에서 배워야 할 점을 찾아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설교 시간에는 해월 신사께서 기회만 있으면 항상 말씀하셨던 양천주에 관해서 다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해월 신사께서 사용하신 양천주란 말씀의 의미를 해월 신사 법설을 통해서 분석해 보면 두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하나는 한울님 마음을 기른다는 의미로 양천주란 말씀을 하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 하나는 내 마음에 모시고 있는 한울님을 부모님처럼 생각하며 잘 봉양한다는 의미로 양천주란 말씀을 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울님은 과연 어떤 분일까요?
우리 천도교인이 생각하고 있는 한울님에 대한 개념을 다른 사람들도 천도교인 같이 생각하고 있을까요? 제가 교화관장을 하고 있을 때 수운회관 지하에 있는 동학전시관에서 일반인을 상대로 일주일에 두 번씩 동학 강좌를 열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강좌에 오셨던 한 분이 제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천도교는 무엇을 믿는 종교입니까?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천도교는 한울님을 믿습니다. 그러자 그분은 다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럼 천도교에서 믿는 한울님은 다른 종교에서 믿는 신과 어떻게 다릅니까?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이나 부처님이나 알라신이나 이름만 다를 뿐 다 같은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신은 한 분밖에 안 계시니까요. 그러자 그분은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그런데 천도교에서는 인내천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한울님이란 뜻인데 그렇다면 기독교에서 믿는 하나님과는 다른 신이 아닙니까? 기독교에서 믿는 하나님은 사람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전지전능하신 절대자이시고 천당에 계시는 유일신이 아닙니까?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니 천도교에서 믿는 하늘님의 개념과 기독교에서 믿는 하나님의 개념은 분명히 차이가 존재하는군요. 그러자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천도교는 하늘님을 믿는 종교라고 말하기보다는 인내천을 믿는 종교라고 말해야 옳지 않을까요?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하지만 천도교에서는 하늘님과 사람을 둘이 아니라 하나로 보기 때문에 하늘님을 믿는 종교라고 해도 되고 인내천을 믿는 종교라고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분의 질문이 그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후로도 대화는 계속되었습니다. 이렇게 대화가 진행되다 보니까 한울님의 개념에 대해서 일반인들에게 보다 자세하게 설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1시간 정도에 걸쳐서 천도교에서 믿는 한울님의 개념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러한 상황은 우리가 포독을 하다 보면 수시로 겪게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천도교 경전에 나와 있는 한울님의 개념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짚어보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논학문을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내 마음이 곧 내 마음이니라. 사람이 어찌 이를 알리요. 천지는 알아도 귀신은 모르니 귀신이란 것도 나니라. 이 말씀은 한울님께서 수운 대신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나는 곧 한울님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천지는 알아도 눈에 보이지 않는 귀신은 모르는데 그 귀신이란 것이 바로 천지를 만들어 놓고 천지 안팎에서 천지를 움직이고 있는 한울님이란 뜻입니다. 도덕가를 보면 이런 구절도 있습니다. 천지 역시 귀신이요 귀신 역시 음양인 줄 이같이 몰랐으니 경전 살펴 무엇하며. 이 말씀을 음미해보면 천지에 보이는 모든 만물은 모두 귀신인 하늘님의 표현인 것이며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천지 속에서 작용하고 있는 귀신인 하늘님도 알고 보면 음양의 기운이라는 사실을 모른다면 그런 생각을 가지고 경전은 살펴서 무엇하겠냐는 뜻입니다. 논학문을 보면 지기를 설명하는 글이 있습니다. 지기란 지극한 기운이며 우주에 가득 차 있는 텅 빈 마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텅 빈 마음이 바로 한울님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 한울님 마음은 간섭하지 않는 일이 없고 명령하지 않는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마음은 모든 만물의 근원이 되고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한 덩어리 기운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는 천도교에서 믿는 한울님의 존재에 대해서 구체적인 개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한울님은 음양의 기운으로 작용하시기 때문에 천도교에서는 한울님을 호칭할 때 기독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양의 상징인 아버지라고만 표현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대신에 음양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 개념인 부모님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신사께서는 시천주의 의미를 설명하시면서 한울님을 부모님처럼 생각하며 섬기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의 영향으로 해월 신사께서는 한울님 대신에 천지부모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셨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보면 해월 신사께서 말씀하신 양천주란 한울님을 천지부모로 생각하고 부모님께 효도하는 마음으로 한울님을 극진히 봉양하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천도교 진리는 하늘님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그 진리의 방향이 정해집니다. 하늘님을 만물의 근원이 되고 만물을 생성하고 움직이는 텅 빈 마음인 한 덩어리 기운으로 이해하게 되면 우주 만물은 하나로 연결된 기운과 하나로 연결된 마음으로 서로 꿰뚫어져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 모두가 하나요 하늘이라는 개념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도교에서는 인오동포요 불오동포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세상 사람과 내가 하나의 동포요 세상 만물과 내가 하나의 동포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살게 되면 세상의 전쟁이나 자연 파괴 행위 같은 어리석고 이기적인 일들은 저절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늘님에 대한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수운 대신사께서 깨달으신 하늘님에 대한 새로운 개념이야말로 지금까지 그 어떤 성인도 밝혀내지 못한 새로운 개벽 사상입니다. 그래서 대신사께서는 무극대도를 금불문 고불문 금불비 고불비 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천도교 진리는 지금까지 그 어디에도 등장하지 않았던 완전히 새로운 진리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진리를 가지고 있는 천도교지만 천도교인들이 이 위대한 진리를 그냥 알고 있는 데 그치거나 그냥 믿고 있는 데 그친다면 이 위대한 진리의 파급력은 갈수록 힘을 잃고 찻잔 속의 태풍에 그치고 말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해월신사께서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천도교인 모두는 이 위대한 진리의 의미를 마음속으로 흐뭇하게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늘님을 내 마음에 잘 모시고 살아야 합니다. 항상 일거수일투족을 하늘님께 신고드리고 하늘님과 잠시도 떨어지지 않는 친밀한 생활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늘님을 내 마음에 잘 봉양하는 양천주의 길입니다. 양천주를 잘하게 되면 하늘님 마음이 점점 자라나서 내 마음과 하늘님 마음의 구분이 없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천인합일의 경지입니다. 이러한 마음의 경지가 되면 마음이 화하고 기운이 화해져서 몸도 건강해지고 모든 일이 마음먹은 대로 저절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마음이 항상 흐뭇하고 행복한 생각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천도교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이 바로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러한 삶이 가능할까요? 이러한 삶을 살려면 우선 마음을 닦아야 합니다. 그런데 마음을 닦는 데는 주문 수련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주문 수련이란 입으로 주문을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문의 뜻을 연구하고 그 이치를 깨달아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수운 대신사께서는 우리 도는 3년만 열심히 주문 수련을 하게 되면 누구나 도성 독립을 이룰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승님들도 입도 초기에는 모두 3년 동안 독공 수련을 하셨습니다. 독공 수련을 하면 누구나 신비한 체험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신비한 체험을 할 때마다 하늘님에 대한 믿음은 더욱 굳건해질 뿐만 아니라 하늘님에 대한 공경심도 더욱 깊어지고 하늘님에 대한 친밀감도 더욱 돈독해지게 됩니다. 천도교 경전에는 해월 신사께서 입도 후에 독공 수련 과정에서 체험하셨던 신비한 체험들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기록을 읽어보게 되면 과연 그럴까? 그것이 그럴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기도 하는데, 또 한편으로는 그것은 모두 사실일 거야. 모두가 하늘님의 간섭으로 일어나는 일일 테니까 불가능한 일은 없을 거야 하는 생각도 들게 됩니다. 이러한 믿음이 생기는 사람이라면 자신이 직접 한번 비슷한 체험을 해보기 위해서라도 3년간에 걸친 독공 수련을 시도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천도교에 입교했다면 입교 초기에 독공수련으로 천일 기도를 체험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러한 신입교인이 많아진다면 천도교는 다시금 성운을 맞이하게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해월 진사께서는 33살에 동학에 입도하셨습니다. 동학에 입도하신 후에 대진사로부터 3년 불성되게 되면 그 안이 헛말인가 라는 말씀을 들으시고 나서 매일 아침 목욕재계를 하고 주문 수련을 시작하셨습니다. 겨울이 되어도 그것을 그칠 수가 없어서 얼음물에 들어가서 목욕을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춥기는커녕 몸에서 김이 무럭무럭 나면서 오히려 따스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신기한 일이기도 해서 기쁜 마음으로 새벽마다 얼음물 목욕을 계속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공중에서 양신소에는 우한천지급잔이라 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해월진사는 무섭기도 하고 이상하기도 해서 대진사에게 이 사실을 말씀드렸더니 대진사 말씀이 너의 정성이 지극하다 보니 내가 수독문을 써놓고 그 구절을 읽을 때 그 소리가 너의 귀에 들렸나 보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해월진사는 그 말씀을 듣고 나서 마음과 마음은 하나로 통해 있어서 비록 멀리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서로 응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매우 흐뭇했습니다. 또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해월 진사께서 삼칠일 기도를 행하실 때 기름종지에 기름이 졸지 않는 것을 보고서 신기하게 생각했습니다. 삼칠일 기도를 다 마칠 때까지 반종지 기름밖에 들지 않는 것을 보고서 하늘님의 간섭은 참으로 신기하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하늘님에 대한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고 마음이 흐뭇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루는 외출했다 돌아오는 길에 소나기를 만났는데 집에 도착해서 살펴보니 두건도 옷도 신발도 모두 비에 젖지 않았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참으로 신기한 일이었고 하늘님의 조화에 다시 한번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해월 진사의 마음은 날마다 기쁨으로 충만했고 하늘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3년간 독공 수련이 거의 끝나갈 무렵 대신사께서 관의 지목을 피해 운저감으로 피신하셨다가 경주 박대의 집으로 돌아와서 은거하고 계실 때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는데 해월신사께서는 어느 날 아침 주문 수련을 하다가 경주 박대의 집에 대신사께서 묵고 계신 모습을 보았습니다. 해월신사께서는 너무 반갑고 신기한 일이기도 해서 그 길로 경주 박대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정말로 그곳에 대신사께서 머물고 계셨습니다. 대신사께서도 놀라서 자초지종을 물으시고는 해월신사의 공부가 이제는 어느 정도 경지에 오른 것을 느끼시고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아마도 이날의 사건이 이듬해 수운 대신사께서 해월신사에게 도통을 전수하신 하나의 계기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해월신사께서는 이러한 신비 체험을 하는 것이 도를 통하는 데 있어서 작은 일에 불과하므로 여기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신비 체험 없이도 하늘님에 대한 믿음과 공경과 정성이 지극해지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자신의 정성, 공경, 믿음이 어느 정도인가를 가늠해보는 척도로서 스승님의 신비체험과 자신의 신비체험을 비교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일은 교인들의 신앙심을 돈독하게 함으로써 포덕 활동에 자신감을 불어넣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의암 성사께서도 동학에 입도하신 후에 3년 동안 하루에 주문 3만 독씩을 외우는 독공 수련을 하셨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난 후에 의암성사는 해월신사의 눈에 들었습니다. 해월신사께서는 수시로 의암성사를 불러서 49일 수도를 함께 다니시며 대도의 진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러한 인연으로 인해서 의암성사께서는 해월신사를 가까이에서 모시게 되었고 나중에는 해월신사로부터 도통도 물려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3년간 독공 수련을 하게 되면 하늘님의 특별한 간섭과 감흥을 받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우리 천도교인 중에는 3년간의 독공 수련이 주는 하늘님의 특별한 감흥을 체험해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시간 관계상 그 중에 한 분만 더 소개해 보겠습니다. 소춘 김기전 선생은 다들 아시다시피 개벽지와 신인간에 많은 글을 쓰셨던 분입니다. 그분이 신인간에 기재한 자신의 체험담을 소춘 선생 전기를 통해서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소춘 선생은 어린이 운동과 노동운동 등 천도교 사회활동에 많은 에너지를 쏟아부으면서도 자신의 마음은 잘 돌보지 않았던 결과로 당시 불치병으로 알려졌던 폐결핵에 걸리셨습니다. 소춘 선생은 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요양원에 오랫동안 입원하셨지만 병은 전혀 차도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돈도 모두 떨어지고 다른 길이 보이지 않자 소춘 선생은 마지막 선택으로 우이동 봉안각을 찾았습니다. 여기에서 3년간 독공 수련을 하면서 염불을 받아서 폐결핵을 치료해보기로 했습니다. 소춘 선생은 3년간의 지극한 주문 수련을 통해서 염불을 받으시고 당시에는 불치병으로 알고 있던 폐결핵을 완전히 치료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난 후에 소춘 선생은 천도교 이론가에서 천도교 수련 지도자로 변신했습니다. 가슴에는 항상 염부 서너장을 품고 지방 순회 설교를 다니시면서 자신의 체험담을 말하며 병든 교인을 치료해 주시고 교인들에게 하늘님에 대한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해주셨습니다. 이처럼 시일 설교자의 설교가 살아있는 설교가 되기 위해서는 하늘님의 특별한 간섭과 감흥을 받았던 자신의 체험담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앞으로 살아있는 시일 설교를 하고자 하는 분이라면 3년간의 독공 수련을 통해서 하늘님의 특별한 간섭과 감흥을 받는 체험을 해보는 것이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길만이 천도교가 앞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함으로써 천도교인 모두가 양천주를 잘 아는 진정한 교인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